가가.
<laughs> 오늘은 삼겹살 파티를 합니다. 집에서 딴 깻잎도 먹고.
음? 음?
어, 옥수수 냄새 너무 좋은데 엄마 옥수수 먹어야겠다.
Quer mais ou não?
엄마. 가?
아, 오늘도 옥수, 아, 샐러드 먹어? 음, 맛있어?
Hum.
음. <laughs> 아,
예,
Quer mais salada ou não? Quer?
고가, 고가.
Quer ruca?
로카로카 먹고 싶어.
Vamos dar ruca pro Noah.
와.
Tá.
와, 잘 먹네.
Hum. Ela schmeckt mir nicht só.
음. 음. 노아야, 복숭아도 먹어.
가다기, 가다기. 음.
와, 초코 푸딩 먹어.
Choco creme.
초코 크림에. 복숭아도 먹어.
Tá.
아.
Hum.
<laughs> 코에 언제 생크림을 그렇게 묻혔어? 노아야, 초콜릿 녹고 있는 거 보여?
와우.
와우. 어, 아기 제빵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짝짝짝짝 박수. 짝짝짝짝.
짜짜짜.
<laughs> 노아야, 이거 뭐예요?
가다기,
어, 쇼콜라데 가다끼.
É.
우리 가다끼를 여기다가 발라볼 거예요.
가다기.
자, 한번 해볼까, 노아가?
이거?
어, 여기다가 발라보세요. 옳지, 아이 잘하네.
와우.
발라보세요.
Hum.
노아야, 먹는 시간 아니에요.
음.
Hum, gostoso, bebê. Bolo. Isso.
아이고, 잘하네.
포도 여기다가 올려보세요. 이렇게. 딸기도 올려볼까? 노아도 해볼래? 딸기 올려볼래? 딸기 여기다가 올려볼까? 아, 맛있는 냄새 난다, 그치? 아이고, 잘했네.
딩,
이건 뭐지? 이거 올려볼까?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지? 응, 여기. 아, 잘하네요.
짱,
아이고, 야무지게 꽂았네. 자,
그,
음, 여기.
Hum. E.
짱,
똥.
Nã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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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ão. Põe. Não, em Brombeer, probier.
응, 음, 음, 먹어볼래, 노아?
짱, 짱, 먹을, 뭐야,
응. 아이, 잘하네.
네?
음, 음,
Quer comer um?
맛있는 냄새나.
Come.
맛있어요?
Hum.
음, 맛있어.
음, 따뜻,
음, 음, 딸기.
짱,
똥.
바다, 바다,
음, 포도, 포도.
Isso, põe aí onde não tem. Isso, nenê! Viva Noah!
아, 끝났습니다. 너무 잘 보내.
Ê! <laughs> Ah, pro Noah! Pro Noah!
볼루, 볼루, 볼루,
Bolo, bolo, ah, bolo, bolo pro Noah!
아, 볼로볼로. 이거 노아가 만든 거지요. 음, 노아가 만든 거지. 맛있어?
음,
Hum.
음.
음,
Hum. Boca, mostra pro Dedé. Ah, tá vazia.
음.
게,
Vai comer tudo, nenê. O chocolate também. Ih.
자기야.
<laughs>
이,
Come. Põe na colher. Come, come, come.
음.
음, 음, 잘 먹었어요.
매. 매, 네네.